안녕하세요, 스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등황 최종 후기인데 어, 그동안 다른 영상에서 등황 관련 후기는 여러 번 남겨왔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등황 세팅하고 또 전용 광추나 돌파, 등황에 더 투자를 해야 될지 위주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등황 또 어디 갔냐? 자, 일단 등황 성능 후기부터 간단히 요약하자면 다들 이미 써보셔서 알겠지만 등황은 탱커 힐러가 없는, 특히 히아킨이 없는 뉴비나 복귀 유저한테는 굉장한 도움이 되는 저점 높은 캐릭이지만 고점을 노리는 저 같은 고인물 유저한테는 상당히 아쉬운 성능의 캐릭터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등황의 명함 성능은 좋은데 전용 광추나 이 돌파 효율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최근 이상중재 때문에 돌파 유저 비율이 늘었는데 투자를 하기에도 뭔가 꺼림직한 이 돌파 효율들을 가지고 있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이 남는 캐릭터였습니다. 저는 스타레일 유튜버라서 의리로 깔맞춤 때문에 전용 광추랑 돌파에 투자하긴 했는데 뭐 딱 잘라 말씀드리면 저는 대부분의 상황에서 등황 투자는 비추천 드리고요. 왜 그런지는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 또 제가 크섭 서버 때만 해도 등황은 히아킨에 비해서 거의 다 다운그레이드거나 업그레이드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본서브에서 좀 굴려보니까 나름 뭐 등황을 통해서 좋아진 느낌이 드는 캐릭도 있었던 것 같아요. 대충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파이논, 지금은 삼 서포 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등황이 굳이 필요 없지만 조만간 삼 서폿을 못하게 되는 메타가 온다면 등황의 의존도가 꽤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낙사, 선캐딩 엔진이 생기면서 기존보다 좋아졌지만 더르타랑 같이 더낙사를 쓰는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등황보다 히아킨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케론, 어벤츄린 둘 다 이제 탱커의 타격 횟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등황보다 전 어벤츄린을 더 선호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계정은 없지만 그나마 세이버랑 이제 어, 지속피해 조합, 얘네들은 곽향 쓸 때보다 등황 쓸 때가 살짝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곽향 필살기가 워낙 좋아서 고점은 얘가 높을 수 있겠지만 스포를 많이 쓰는 곽향 특성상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어, 지질이나 세이버나 등황이 더 좋은 상황이 나올 수 있다. 물론 그 차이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큰 기대 안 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가장 체감이 좋았던 거는 아처. 아처는 턴을 많이 안 잡아서 등황 버프도 안 풀리고 등황이 스포도 잘 벌어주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어, 갤러거랑 어벤츄린에서 이 등황으로 바뀐 아처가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은 캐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안타깝게도 아처는 비메타 딜러이기 때문에 뭐 대세를 바꿀 정도로 크게 강해지지 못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나름 뭐 대부분의 캐릭과 잘 어울리긴 하는데 어, 딱 잘라서 얼마나 강해졌는지 어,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나마 키레네가 나온다면 이제 어, 키레네랑 같이 썼을 때 더 고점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잠깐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자, 그래서 등황 후기는 뭐 별로 할 말이 없네요. 딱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 이제 세팅이랑 광추, 돌파 이런 것 좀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등황 유물 세팅인데, 등황 유물은 일단은 공갑바랑 공구체만 고정이고 신발은 상황에 따라 다른데, 저처럼 이런 식으로 속도를 부업으로 많이 챙길 수 있는 경우는 그냥 공신 신고서 어, 부업으로 속도를 일삼삼 점 사 맞추시면 되겠고요. 또 파이논 파티의 경우는 등황 속도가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속도가 일삼삼 점 사가 안 돼도 그냥 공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듭은 파이논 파티는 역시 등황의 애충이 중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공매듭 끼시고 나머지 파티는 애충 매듭 껴주시면서 공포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등황 유물 부옵션은 유효 옵션이 속도하고 공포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은 공포 주옵인 부위에서 최대한 속도를 많이 챙겨보고요. 속도가 높아서 공신 쓸 수 있는 게 베스트긴 하지만 아마 대부분의 이 저스펙 유저분들은 공신 쓰고서 속도가 일삼사 점 사가 안 되겠죠. 그런 경우는 일단은 속도 신발 껴주시고 나중에 파밍 되면 이제 공신 바꿔주시는 게 베스트 세팅이긴 한데, 어차피 등황은 세팅에 따라서 편차가 큰 캐릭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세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등황 광추인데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등황 정강을 안 뽑으실 것 같은데, 일단 계산상 이 등황 정강으로 인한 파티들 증가량은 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였고 실제로 굴려보니까 딱 그 정도의 체감을 주는 광추였습니다. 그리고 이 등황 광추에는 아군 체력 회복이 달려있는데 얼핏 보면 굉장히 좀 좋은 옵션 같아 보이지만 이게 등황 필살기 사용 때마다 발동이라서 등황이 보통 이 턴 공이나 삼 턴 공 캐릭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체력 회복은 그냥 보너스에 가깝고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유가 되는 분들은 뽑되 뭐 무리해서 뽑을 필요는 없는 그냥 애매한 이 버전급 전용 광추 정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히아킨 정강과 비교하면 거의 약 삼분의 일 정도의 굉장히 안 좋은 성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등황 대체 광추는 가장 좋은 게 이제 공원 보존 광추죠. 어, 대략 한 정강이랑 육에서 팔 퍼센트 차이고 재련할 때마다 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효율이 올라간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고려할 광추는 이런 거, 공격력 육삼오 광추, 육백 쪽 광추라고 하죠. 아케론이나 비소, 로빈, 뭐 음월 광추가 육백 쪽 광추고 그냥 운명의 길은 버리고 깡공만 보고 쓰는 광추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이제 그 다음 고려할 광추는 이런 거, 그냥 모든 딜러의 오팔이 공 광추 쓰면 돼요. 뭐 영경 것도 이 정도 되니까 대충 이거 줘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마저 없다, 이것마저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런 경우 고려할 게 이제 이거 와일드파이어 재래 광추인데, 이거는 옵션은 발동되긴 하지만 사실상 받는 피해 감소나 이런 체력 회복이 없는 효과를 갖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시고 까공 높은 거 쓰는 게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벤처링 광추 쓸 수 있냐 이 얘기도 많이 질문을 받았는데, 어벤츄린 광추는 추가 공격이 발동돼야 디버프가 걸리거든요. 근데 문제는 등황이 이제 어 거의 세 턴에 추공을 두 번 날리기 때문에 이 추공 옵션은 거의 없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벤 광추 추천하지 않겠고, 그나마 등황 이 돌을 찍으면 쓸 수 있긴 한데 그마저도 저는 비추천. 이거 말고 그냥 어, 육삼오 광추나 오팔이 광추 끼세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어, 전광 다음엔 공운이지만. 그래서 보편적으로 등황은 전용 광추보다는 일 돌파를 먼저 찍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속성전 관통은 보통은 이 수치 그대로 딜이 들어가서 파티 전체 딜이 대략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돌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 등황 일 돌과 전용 광추의 차이라면 등황 일 돌은 전후 아군 한 명만 적용이 되고요. 이 등황 전용 광추는 아군 전체에 적용되기 때문에 하이퍼 캐리 파티에서는 일 돌파가 좋을 수 있고, 또 파티 전체가 딜을 한다면 전용 광추가 더 좋을 수도 있겠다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등황 일 돌에는 스포일벅이 달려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전용 광추보다는 일 돌파가 많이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등황 전용 광추의 성능이 워낙 좋지 않아서 등황은 일 돌파 찍고 그 다음이 이 돌, 마지막에 전용 광추 뽑으시면 될 것 같은데, 전용 광추에는 체력 회복 옵션이 있지만 사실상 이 등황 이 돌을 찍으면 쉴드량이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안전성도 이 돌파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돌파는 나름 뭐 괜찮다고 소문이 나긴 했었는데 막상 뜯어보면 그냥 평범한 돌파고요. 이제 어 실제로는 속관이 들어간 일 돌파가 더 좋고, 등황 이 돌의 경우는 대략 한 십사 퍼센트의 딜 상승치에다가 쉴드량이 두 배가 되면서 생존력이 올라가는 돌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난하게 좋은 돌파지만 아무래도 요즘에 효율 좋은 돌파가 워낙 많다 보니까 등황은 전광이나 돌파나 굉장히 좀 아쉬운 성능으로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등황 돌파에 대한 저의 생각은 등황은 보편적으로 그냥 배포받는 명함만으로 쌀먹하는 게 최선이고요. 여기서 등황이 돌파를 하게 되는 경우는 일단 여러분들이 파이논을 주력으로 쓰는 경우, 내가 파이논을 이 돌까지 찍었고 더 이상 이제 투자할 만한 돌파가 없는 상황이라면 이 등황 투자도 괜찮은 것 같은데, 만약 내가 파이논이 명전이다 이런 경우는 등황 돌파보다 이 파이논 이 돌파가 두 배, 세 배 더 좋기 때문에 명전 파이논은 이 등황 전광이나 돌파를 뽑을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제가 여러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려왔지만 기존의 파이논을 로빈 일 돌이나 완매 일 돌, 뭐 트리비 일 돌 같이 삼 서폿으로 굴렸던 분들은 이제 등황 명함만으로는 파티가 너무 약해서 도저히 파이논과 굴릴 수 없는 지경까지 몰릴 거거든요. 이렇게 약하게 쓸 바에는 좀 무리하더라도 삼 서폿 쓰는 게 더 좋지 않냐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파이논 이 돌파 찍었고 좀 더 투자를 할 거면 제가 볼 때는 그나마 등황 일 돌 정도까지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등이까지 찍고 나면 이제 트리보단 약하겠지만 로일이나 완일 정도 성능은 나오기 때문에 나름 탱커 들어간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혹시 이 파이논 삼 서폿으로 도저히 굴릴 수 없는 난이도가 나왔을 때 그때 가서 등황 돌파했을 걸 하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대충 등일 정도 투자해 보는 것도 뭐 추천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당연한 얘기로 파이논 이 돌파부터 하시고 또 돈의 여유가 있을 때 찍는 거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이논 파티 말고도 뭐 더르타, 아낙사, 아글, 아처 같은 캐릭들도 등황 전강보다는 일 돌파가 더 좋긴 하죠. 왜냐면 속가는 아무데나 쓰이긴 하니까. 다만 문제가 등황 일 돌이나 전강이나 버프가 세 턴 지속이기 때문에 뭐 세이버나 더르타처럼 재행동이 많거나 아니면 썬데이를 쓰는 캐릭들은 buff uptime 유지가 많이 어려울 건데, 예, 그런 분들을 위해 팁을 드리자면 이 등황의 필살기를 딜러가 턴을 잡았을 때 쓰시면 그 턴엔 이제 버프 턴 감소가 안 되거든요. 그렇게 약간이라도 버프를 더 어, 길게 쓸 수 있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겠고, 사이클도 숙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파이논 파티 말고도 굳이 투자할 거면 일 돌파가 좋긴 한데 뭔가 좀 이 buff uptime 때문에 찝찝한 느낌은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딱히 투자를 어, 권유하진 않을게요. 자, 그래서 등황에 더 투자를 해야 될지 제 생각을 요약하자면, 저는 등황은 그냥 배포를 받는 명함만 사용하시고 전용 광추나 돌파 그 어떤 것도 투자하지 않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 캐릭은 삼 점 육 캐릭 치고 돌파 효율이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나마 좀, 어, 등황 투자를 고려할 만한 분들이라면 이미 파이논 이 돌파를 했고 여기서 추가적인 업그레이드를 노리는 경우, 그리고 앞으로 또 이제 삼 서폿에 못하게 만들 메타가 올 거라고 예상이 된다면 그런 경우 등 일 정도 추천드릴 수 있겠고, 돈의 여유가 있다면 등 이까지 갈만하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그냥 등 일 정도가 딱 마지노선이 아닌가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결론 요약하면 등황은 그냥 배포 쌀먹하라고 만들어진 캐릭인 것 같다. 여기에 투자하기는 너무 아깝기 때문에 이거 말고 다른 데 더 좋은 곳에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등황 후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고, 아마 이제 다음 버전에 키레네가 나오면 이 등황과 좋은 시너지, 시너지가 나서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으니까 어, 보편적으로 등황은 그냥 명함만 쌀먹하는 게, 배포로 쓰는 게, 어, 베스트인 것 같아요. 영상 끝. 어, 감사합니다.